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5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5장 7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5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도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광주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그리스 아테네에 도착해서 주위를 둘러보다가 도시 전체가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목격합니다. 사람들은 수많은 형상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마치 신처럼 떠받들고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기가 막힌 제단까지 보았습니다. 그 제단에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전설에 따르면 아테네 성읍에 무서운 전염병이 돌았는데 아무리 수많은 신들에게 빌어도 전염병이 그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어떤 현자가 한때 양무리를 언덕 꼭대기에서 데려다가 풀어놓았어요. 그리고 양들이 멈춘 장소마다 이름 모를 신에게라는 글귀가 적힌 제단을 세우고 그 자리에 멈춘 양을 희생제물로 바쳤다고 합니다. 그런 의식을 행한 결과 마침내 전염병이 그쳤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자신들이 미처 챙기지 못한 신들이 화가 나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계속해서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제단을 숭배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요, 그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적힌 제단을 오히려 역이용해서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신이 누군지를 내가 가르쳐주겠다, 이렇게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창조주이시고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신앙관이 잘못되면 삶이 왜곡된다는 것을 알았어요. 왜곡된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삶이 틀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나중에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이렇게 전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으로 바꾸었느니라. 뿐만 아니라 우상 숭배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도 고발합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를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을 불리듯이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자, 보십시오. 우상 숭배를 행한 결과 이런 어리석은 결과를 낳고 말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창조주신 하나님만 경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썩어진 우상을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창조 질서가 어그러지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그릇된 길을 가게 된다는 거예요. 성적 타락에 빠지고 불의하게 되고 탐욕하게 되고 시기하고 살인하고 사기를 저지르고 교만하고 불효하고 이런 윤리적인 삶이 완전히 붕괴되고 말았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어요. 악한 일을 하면서도 오히려 그걸 장려하고 옳다는 주장까지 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않고 믿지 않는 자들은 갈수록 죄에 둔감해지고 도덕적인 기준이 무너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룩한 삶을 살라고 요구합니다. 실제로 이어서 계속 살펴보겠지만 제5계명부터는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윤리적인 삶을 강조합니다. 부모를 공경해야 되고 살인해서는 안 되고 간음하지 말아야 되고 도둑질하지 말아야 되고 이웃에게 불의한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야 되고 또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을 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십시오. 그 이전에 먼저 하나님이 강조하신 계명의 내용이 뭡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거예요. 보세요. 우선 무엇을 먼저 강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바르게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으면 언제든지 윤리적으로 타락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요셉 보십시오. 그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을 때 여주인이 여러 차례 성적인 유혹을 감행합니다. 하지만 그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아요. 무엇 때문입니까? 그는 여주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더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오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누구를 두려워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이처럼 요셉은 자신이 이런 짓을 하면은 주인에게도 몹쓸 행동을 한 것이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처럼 요셉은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기 때문에 그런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나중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 숭배에 빠집니다. 그리고 온갖 불의한 짓을 저질러요. 무엇 때문입니까? 어느 순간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을 가나안 백성들이 섬겼던 그 바알과 같은 그런 우상으로 여기기 시작했어요. 종교혼합주의에 빠져버린 거예요. 더구나 우상의 자리에서 벌어졌던 악행을 그대로 답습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그저 그들 눈에 좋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사회가 타락하고 말았던 거예요.
이 때문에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호소했던 겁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찐 희생제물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렇게 간곡히 호소했던 겁니다. 이처럼 우상 숭배자들처럼 허망한 그런 예배를 드리지 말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고 강조했던 거예요. 옷을 입을 때는 어떻습니까? 첫 단추를 잘 끼야 되죠. 첫 단추를 잘못 끼면 모든 게 다 틀어지게 돼 있잖아요. 신앙의 첫 단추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첫 단추는 뭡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십계명 중에서 제1계명이 제대로 신앙생활의 토대를 이루어야 돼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coughs> 그래서 이 계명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2, 제3계명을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이렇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오직 주님만이 진정한 신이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며 감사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선악간에 심판하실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르게 섬겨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거룩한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르게 믿어서 우리의 삶이 불의한 길로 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늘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그런 삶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불의한 일을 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죄의 지배를 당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힘쓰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광주 동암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우리 각자 모든 성도들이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바르게 배워서 하나님께 기쁨이 드리는 복된 신앙생활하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구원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섬기는 가족들 지치지 않도록 그 영혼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바라보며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 영혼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경제적인 문제로, 또 직장과 또 사업의 문제로, 또 관계의 문제로 정말 주님 앞에 은밀히 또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원대로 마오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객지에 나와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학업으로, 직장으로, 공범으로 떠나 있는 성도들 어느 자리에 있건 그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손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끝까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은사와 달란트를 주셔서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셔서 배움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배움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다양한 사역의 자리를 주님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이 귀한 부서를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이 예수님 믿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섬기고 있는 교역자들과 선생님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부어주시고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광주 동암교회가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마음을 주시고, 그래서 더욱더 우리 광주 동암교회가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데 헌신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역 또 자치기관, 전도특공대와 중보기도 특공대, 또 선교 동아리, 동암지원센터와 사랑의 식당 등 여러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각각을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께서 맡겨주신 사역의 자리를 감사하게 여기며 또 그 사역을 충성되게 잘 감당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언론생활 사모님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신앙의 명가로 세워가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주께서 늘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복된 나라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져 그 땅에 많은 교회를 세워지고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을 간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